네, 빌레몬서, 예, 바울이 예, 옥중에서 쓴 빌레몬서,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서, 그 다음에 빌레몬서. 이 네 서신은 예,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하다가 옥중에서 어, 쓴, 밖에 있는 형제 자매들을 향해서 쓴 마치 사랑의 편지와 같은 예, 그런 편지입니다. 빌레몬서는 그 중에 가장 짧은 예, 그런 서신이죠. 예, 오늘 이 어, 본문에 대한 제목이 잘 잡혀져 있습니다. 사랑으로 입증되는 믿음의 사람입니다. 사랑으로 입증되는 믿음의 사람. 자, 이 그 빌레몬이라고 하는 사람은 이, 어, 골로새 에, 교회가 세워질 때에 어, 굉장히 그 중심 멤버로 쓰임을 받았던 그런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이 어, 그 자기 집에 이 house church, 가정교회를 어, 세우고 그 안에서 어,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켜 나갔던 사람입니다. 여기 보면 전 교인이 어, 그 전 교인 가운데 핵심적인 멤버를 소개하고 있죠. 네, 인사하면서 아, 빌레몬을 자기 자신의 동역자라고 그렇게 표현하고요. 여기 자매 압비아라고 했는데 자매 압비아는 빌레몬의 사랑하는 아내입니다. 네, 사랑하는 아내를 자매다라고 했습니다. 자매라고 하는 표현은 그리스도의 몸 안에서 한 가정을 우리가 이루었다. 하나님 아버지를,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고 부르는 우리가 전부 가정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가족. 예, 그 개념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예. 그것만 제대로 예, 우리 머릿속에, 우리 심장 속에 딱 박혀 있으면 예, 모든 것들이 평안해지고 정말 하나님 나라가 우리 안에 누려지는 역사가 있습니다. 예.
어떻게 가족인데 미워하겠습니까? 예, 우리 뭐 미워할 수도 있죠, 가족 가운데. 그러나 결국은 한 피받아 한 몸 이룬 형제여 자매들이여 했습니다. 그죠? 예. 우리 예수마을 교우 모두가 예, 한 피받아 한 몸 이룬 줄 믿습니다. 예, 한 피받아 한 몸 이루었다라고 하는 것이 형제의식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예, 이것이 없이는 이것은 그냥 어, 종교적인 집단에 지나지 않습니다. 예, 종교적인 집단이지 뭐예요. 예. 그러니까 그 안에서는 그냥 종교적인 행위를 하고 종교적인 것을 그 안에 목적을 가진 것을 성취하기 위해서 애쓰고 힘쓰고 하지만, 그러나 그 안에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다라고 하신 그 말씀처럼, 예, 정말 그, 아, 자기의 만족을 위해서, 공동체의 만족을 위해서 그냥 달려가는 그런 종교단체에 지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 정말 그 그리스도의 사랑이 예, 우리 안에, 예, 또 예수마을 안에 예, 정말 생명력으로 나타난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예수마을을 향한 마음이요 소망이라고 믿습니다. 그리고 예수마을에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사랑이 부흥이다라고 했습니다. 그 말씀이 우리 안에 이루어지고 있는 줄 믿습니다. 예. 그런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하나님께서 그렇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일하고 계시다라고 하는 이 말씀입니다. 그 말씀이 우리 가운데 떨어질 때는 씨앗처럼 떨어집니다. 그리고 그 씨앗이 땅 속에서 우물 트고 하는 그런 과정 속에서 아픔이 있습니다. 예, 씨앗이 깨어지는 역사가 있고 썩어지지 않고 죽어지는 역사가 있는 것입니다. 그럴 때에 예, 어려움도 있을 수 있고 뭐 여러 가지 그런 어려움들이 사실은 예, 고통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한 알에 죽어지는 이 밀알이 되었다라고 자기 자신에 대해서 그렇게 비유적으로 말씀하셨습니다. 또 한 알의 밀알이 떨어져서 썩지 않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했습니다. 열매를 딱 짜게 보면 그 안에 수많은 씨앗이 있는 것처럼 예, 주님은 이 숫자에 관심이 있는 것이 아니라 사랑에 관심이 있고, 사랑은 바로 생명을 낳기 때문에 그 생명의 열매에 관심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 앞에 서는 날 주님이 뭘 보자라고 하죠? 열매 보자라고 합니다. 딴 거 아닙니다. 그리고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풀풀풀풀 거리면서 정말 열심히 특심이 되어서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하면서 자기의 어떤 종교적인 의를 내세우면서 나는 이만큼 일을 하는데 너는 뭐하냐라고 하는 그런 부분 안에서, 그렇기 때문에 나는 이러한 직임, 직임을 가질 수 있고 내가 이런 자리를 가질 수 있다라고 하면서 하나의 어떤 종교적인 조직체처럼 그렇게 마인드를 세팅하면서 가는 그런 종교인들이 오늘날 교회에 많아진다면, 예, 그것은 정말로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해드릴 수밖에 없는 형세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교회는 예, 하나님의 사랑이 흐를 때에 하나님의 교회의 본질을 찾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본질을 찾는 과정은 쉽지 않다라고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러나 주님이 사랑이 부흥이다 말씀하시고 씨앗을 던지신 그 씨앗이 예수 마을에 떨어졌고, 그것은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하신 것은 예, 이 땅 안에서 실험실과 같은 예수 마을 안에서 과정을 거쳐서 예, 사랑이 부흥이다라고 하신 그 말씀을 하나님께서 에, 나타내실 줄 믿습니다. 사랑으로 입증되는 믿음의 사람들이 세워질 것입니다. 너 믿음의 사람아 라고 말씀하는데, 우리가 가진 믿음이요, 사랑이 없는 믿음이라고 하면 그것은 믿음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믿음이라고 할지라도 그것은 죽은 믿음입니다. 사랑하면 생명이 탄생하는데 사랑이 없는 믿음은 예, 생명을 탄생시킬 수 없는 것입니다. 믿으면 믿는 대로 된다라고 하는 그 말씀은 전제가 있습니다. 사랑이 있어야 된다. 근데 사단은 대체의 귀재입니다. 다른 것으로 쑥 넣는 것, 짝퉁과 같은 것, 비슷한 것 넣고 그것이 옳다라고 그렇게 하는 그것이 거짓의 아비에 하는 일입니다. 그래서 사랑으로 입증되는 믿음의 사람들이 세워져 가야 되는데 자기가 죽지 않고 자기가 살아있는 사람들이 예, 신념으로, 믿음이 아니라 신념으로, 믿을 신, 생각념, 자기의 생각을 믿는 그것을 가지고 예, 그냥 나타내고 드러내고 말하고 이렇게 됨으로 인해서 결과적으로 그 안에 하나님의 사랑의 역사, 사랑으로 인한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지 않도록 그렇게 역사하는 사단의 그 컨트롤이 그 안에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어느 교회든지 그리스도의 몸 안에 일어나고 있는 현상입니다. 예, 어느 교회든지 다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교회는 영적 전쟁터입니다. 여기에서 이기지 못하면은 세상에 나가 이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교회는 적당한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단을 사용하셔서까지 욥을 시험하시고 욥을 동방의 의인이라고 했는데 종교적인 의인이 아니라 정말로 예, 그 고난을 통해서 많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유익을 체험하게 하시는데 그가 나중에 예, 엘리후를 통해서 듣고 그 다음에 주님으로부터 직접 듣고 그가 어떻게 됐습니까? 예, 이전보다 더 많은 복을 받았다. 그리고 이전에는 예전에는 종교적인 어떤 그런 정말 올바르게 살기를 원하고 주님을 위해서 달려가기를 원하는 그런 삶 속에 정말 매여 있기를 원하고 했던, 그리고 자기중심적으로 자기 가족만 이렇게 잘 챙겼던 그러한 욥이 고난의 과정을 통해서 이젠 예전엔 그렇게 들었지만 이제는 주님을 보나이다라고 하는 그런 변화의 역사가 일어났던 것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사랑으로 입증된 믿음의 사람, 빌레몬이 바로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하우스 처치의 목회자로 그렇게 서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가족들이 정말로 전심으로 주님을 한마음 되어서 섬기는 교회가 되었습니다. 이 땅 안에 우리가 이야기하는 교회가 있기 전에 교회는 가정입니다. 또 첫 번째 교회가 가정입니다. 아담과 이브, 그 가정이 교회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정이 교회가 된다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지금 이 세계적으로 가장 부흥되고 있는 곳이 어디입니까? 예, 많은 핍박 속에서 지하 가정교회들이다. 예, 지하에 있는 가정교회들이다. 어느 나라에? 중국에 가장 많은 사실상의 선교사들을 파송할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는, 지금도 많이 파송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 사랑으로 입증된 믿음의 사람들이 생명 걸고, 예, 바울의 길을, 바울은 예수의 길을 간 것처럼 바로 예수의 길을 가고 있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로 이 빌레몬의 집에 있는 이 아, house church 가정교회에다가 이, 아, 편지를 보내고 있는 것입니다. 삼 절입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있을지어다 했습니다. 은혜와 평강은 그리스도인의 공동체 안에 반드시 있어야 할 부분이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이 인사를 통해서 확인합니다. 은혜 충만하시길 바랍니다. 평강으로 충만하시길 바랍니다. 네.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가 본질적으로 받을 수 있는 그런 퀄리티가 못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그 은혜로 인해서 우리의 삶이 정말 주님 앞에 바로 설 수 있도록 주께서 우리 내면의 그 속사람을 격려하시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은혜입니다. 하나님 항상 격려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이 힘들고 어려워할 때에 은혜를 주셔서 격려하시는 분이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은혜의 하나님입니다. 은혜의 하나님. 은혜와 상치되어지는 단어는 무엇입니까? 율법입니다. 율법은 격려가 아니라 자꾸 까발리고 드러내고 하면서 너가 죄인이다라고 하는 것을 예, 하는 것이 율법의 기능입니다. 그런데 그 기능을 제대로 주님 심정에서 보는 사람은 그 율법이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주어졌다라고 하는 것을 확인하게 되고, 그래서 그렇게 주님이 이 빛 가운데 드러내시는구나 이렇게 고백하게 되면서 주님을 향해서 하나님, 나는 이렇게 몹쓸 종자입니다. 나는 이렇게 정말 아무 가능성이 없는 죄인 중에 괴수 중에 괴수입니다라고 그렇게 고백하면서 눈을 들어 주님을 보게 되는 그런 예, 겸허함이 그때부터 생깁니다.
항상 눈을 들어 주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어떤 문제와 어떤 어려움이 있을 때에 예, 수평적으로 풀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눈을 들어 모든 것들을 다 이루신 주님을 향해서 눈을 들어 주님, 주님의 생각은 무엇입니까? 주님이 말씀하시옵소서. 이렇게 주님 앞에 고백하면서 나가는 사람은 정말 하나님 앞에 귀하게 인정받는 사람입니다. 누구를 인정하겠습니까? 바로 그런 사람을 찾고 계신데 그런 사람을 찾아서 인정해서 말씀하시고 그를 주님의 동역자로 사용하십니다. 동역자입니다. 예. 사 절입니다. 내가 항상 내 하나님께 감사하고 기도할 때에 너를 말함은 했습니다. 사도 바울이 지금 영어의 몸으로 이렇게 항상 내 하나님께 너를 생각할 때마다 감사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의 관계가 서로 생각하면 감사가 충만한 관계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삶을 사는 사람이 정말로 영적으로, 혼적으로, 육적으로 건강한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은 예, 그런 어떤 그 질병에 예, 시달리지 않습니다. 질병으로 인해서 공고해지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영이 강, 건강하고요. 혼이 건강하고 육이 건강해요. 예. 그래서 영혼이 잘 될 때 범사가 잘 되고 축복되고 강건하다라고 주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영혼이 잘 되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복을 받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복을 받는다라고 하는 것은 지난 여름부터 주님께서 더 확실하게 잡아주신 것이 무엇입니까? 아담과 이브에게 주님께서 복을 주셨을 때 그 복에 대해서 주님께서 우리 교회에 풀어주시기를 성령 충만, 말씀 충만한 것이 복을 받는 것이다. 이 자리를 정말 천국을 침노하는 자처럼 그렇게 타고 들어가라. 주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것이 들린 사람은 그 영혼이 사는 것입니다. 영혼이 잘 될 수밖에 없는 것이고 그 영혼이 잘 되고 범사가 잘 되고 축복되고 강건한 역사가 하나님의 그 은혜 속에서 열려지는 그런 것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기도할 때 너를 말한다 했습니다. 이게 정말로 성령께서 그렇게 기도케 하시는 거예요. 이것은 뭐냐면 성령 하나님이, 예, 하나님이 이, 어, 빌레몬을 볼 때에 너무너무 귀하고 복된 거예요. 그 사람 자체가, 인품, 인격 자체가. 그리고 그 사람의 인품과 인격이라고 하는 것은 그 내면 세계에 묵상하고 그것이 성품의 열매로 드러나서 순종함으로 나타나는 것이지만 거의 대부분이 그의 말을 통해서 사람들을 살리고 그 말을 통해서 사람들을 세우고 하는 그런 사람이다라고 합니다. 그 말에 독소가 없는 사람, 선악과의 독이 생명의 열매를 많이 먹음으로, 하나님의 생명 말씀을 많이 먹음으로 그것이 해독되어진 사람입니다. 사단이 사용하는 사람은 선악과의 열매의 독을 밝혀주는 것입니다. 너가 이것을 먹는 날에 너의 눈이 밝아라고 했는데, 예, 사단이 밝혀지는 그 눈은, 예, 자기중심적인 선으로 다른 사람을 악하다라고 정죄하면서, 예, 사람을, 그 영혼을 죽이는 것입니다. 그것이 사단의 전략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바로 이 빌레몬은 그런 사람이 아니었어요. 예. 가정적인 면에서도, 예, 자녀들이 아빠의 말을 들으면서 그 영혼이 살아서 말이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쓰임을 받고, 예, 정말 이 사람 안에 하나님께서 영권을 주셔서, 예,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어지는 역사를 하고 계시다라고 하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기도할 때에 너를 말한다라고 하는 그런 성령의 역사가 있는 것입니다. 주 예수와 및 모든 성도에 대한 너의 사랑과 믿음이 있음을 들음이니 했습니다. 예. 정말로 이 사람은 그 삶 자체가 예배가 됐던 사람입니다. 이로써 너의 믿음의 교제가 우리 가운데 선을 알게 하고 그리스도에게 이르도록 역사하느니라 했습니다. 그가 믿음의 교제하면서 정말 서로 나눌 때 그 교제는, 예, 음식도 있지만 음식보다 더 중요한 것은 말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말로, 예, 천냥빚을 갚는 것처럼 말로 실추된 영혼들을 향해서 격려하고 힘을 불어넣고 죽어있는 영혼을 향해서 정말 그 복음을 전할 때 그 복음 안에 능력이 나타나서 하나님의 나라가 그 <clears throat> 말을 통해서 역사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는 단순한 말에 있는 것이 아니라 능력에 있다라고 말씀하는 것이에요.
칠 절입니다. 형제여, 성도들의 마음이 너로 말미암아 평안함을 얻었으니 했습니다. 성도들의 마음이 너로 말미암아 평안함을 얻었으니 했습니다. 그의 말을 들을 때마다 평안함이 넘쳐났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말을 듣는 사람들이 그러기를 바랍니다. 그것은 생명실과를 이젠 예수로 말미암아 먹고 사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먹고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서 정말 감동이 일어나고 변화가 일어나는 사람의 말은 비비 꼬이지 않습니다. 예, 주님 안에서 정말로 예, 생명력 있는 검으로 그것이 들어가서 때로는 아플 때 있고 때로는 정말 사랑으로 사랑으로 이 마취를 시켜서 그냥 그대로 칼이 들어가도 몰라. 예, 이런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가 바로 이런 빌레몬과 같은 사랑으로 입증된 믿음의 사람을 통해서 나타난다라고 하는 거예요. 저는 예수마을 사람들이 그런 사람으로 세워지고 있는 줄 믿습니다. 예. 마이너스 부흥, 이것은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놀라운 복입니다. 예. 그것이 없이는 제대로 교회가 교회다운 교회가 되지 않고 인생이 인생다운 인생이 될 수, 그리스도인이 그리스도인다운 인생이 이 그리스도인이 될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아침에 일어났는데 하나님이 마이너스 부흥 이 단어를 확 불러넣어 주시더라고요. 하나님 또 책 쓰라고 하는 책 제목을 주셨나? 그런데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마이너스 시킬 것, 주님 앞에 마이너스 시키면 부흥이 일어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 그거 그냥 그래도 안고 가면 일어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라고 하는 것이, 회개는 마이너스 부흥을 일으키는 하나님이 주신 예, 예, 방법입니다. 부흥의 노하우는 바로 회개에 있는 것입니다. 마이너스 부흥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내 개인의 심령 속에서 하나님의 교회가 그것을 정말 교회다운 교회의 본질을 보게 하기 위해서는 주님이 마이너스 시키겠다라고, 그것이 우리 교회 안에 일어난 하나님의 예술적인 아티스틱한 하나님의 다스림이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팔 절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아주 담대하게 네게 마땅한 일을 명할 수 있으나, 예, 명할 수 있으나 그러나 도리어 사랑으로서 간구한다 했습니다. 그냥 영적인 파워를 가지고 authority만 가지고 권세를 가지고 그냥 영권이라고 하면서 그렇게 강압적으로 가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나이가 많은 나 바울은 지금 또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갇힌 자가 되어 갇힌 중에서 낳은 아들 오네시모를 위하여 너에게 간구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렇게 어떤 면에서는 서두가 긴 이유는 바로 이 오네시모가 이 빌레몬의 몸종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빌레몬의 몸종이 예, 예, 뭐를 훔쳐가지고 그냥 달아나서 이것이 어떻게 또 범죄를 다른 데서 해가지고 감옥에 들어왔는데 바로 이 바울이 있는 그 감옥에 들어왔어요. 이게 하나님의 다스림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예, 한 영혼을 천하보다 더 귀하게 여기신. 그래서 오네시모를 위하여 내가 간구한다. 그가 전에는 너에게 무익하였으나 이제는 나와 너에게 유익하다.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고 내가 보니까 이 사람 하나님께서 사용하실 수 있는 사람이다. 예, 기름 부어서 사용할 수 있는 사람이다. 그래서 너가 이, 이 정말 그 주인으로 있었기 때문에 예, 종은 아무 권리가 없었잖아요. 그때 시대는. 너에게 그를 돌려보내노니 그는 너의 심복이라라고 하는. 아직도 그를 너의 심복 삼았으면 좋겠다. 관계적인 면에서. 예. 영어 보면 Who is my very heart? 너의 심복이라고 하는 거예요. 내 심복이라고. 그는 내 심복이라고. 내 그러니까 바울이 그렇습니다. 이 도둑질하고 도망와가지고 잡혀가지고 들어가 있는 누구요? 예, 오네시모. 오네시모가 이제 그리스도 안에서 변화되어서 내 심장이 되었단 말이에요. 내 심복이라고. 그를 내게 머물러 있게 하여 내 복음을 위하여 갇힌 중에 너 대신 나를 섬기고자 하나. 예. 너가 이런 과정을 통해서 여기까지 올 수 있도록 너 수중에 있었는데 하나님이 다스려서 여기까지 오게 한 것으로 이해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것이. 혹시 용서하지 못한 마음이 있으면 용서하라라고 하는 것이. 마지막 절입니다. 십사 절. 다만 너의 승낙이 없이는 내가 아무것도 하기를 원치 않노니. 네가 주인이니까 강압적으로 어, 그 사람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귀한 사람이고 쓸 수 있는 사람이고 예전에는 예, 종이었으나 이제는 그리스도 안에서 자유한 자가 되었으니까 나를 위해서 보내라 이렇게 말하는 것이 아니라 예, 이는 너의 선한 일이 억지같이 되지 아니하고자 하여 자의로 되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의 나라는 이렇게 정말로 하나님 앞에 감동받아서 자의로 예, 하나님의 뜻을 알고 가는 사람들이 한 사람 한 사람 세워질 때 성숙한 나라가 되는 것입니다. 가이드라인을 줬을 때에 그 가이드라인이 그 삶 속에서 예, 아멘으로 화답될 수 있는 사람, 성숙한 사람이요. 그 사람을 통해서는 예, 하나님이 정말 흔들어 눌러 넘치도록 축복하시는 축복의 통로로 사용하시는 역사가 그 인생 속에서 예, 계속되어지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이 말씀 오늘 삶 속에 적용하는 적용점이 오늘 하루를 살면